네, 마지막으로 이재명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치적 현안도 어, 많기는 하지만 우리 민생 현장의 민생 현황, 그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오월 취업자 수가 삼십구 개월 만에 최소폭으로 증가했다고 하고 실업자 증가폭이 최대라고 합니다. 청년층 그리고 사십 대 취업자 수가 십구 개월 또 이십삼 개월 연속 감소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위험한 상태라고 평가된다는 것이고요. 또 가계대출이 오월 한 달만 해도 육조 원 늘어났다고 합니다. 가계빚 잔액 규모가 천백구조 원. 이거 정말 심각합니다. 예, 가처분 소득은 줄어들고 물가는 오르고 하다 보니까 자꾸 빚으로 때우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추정됩니다. 기업들 상황도 아주 안 좋습니다. 이천삼 년 기준의 수익으로 이자도 못 된, 못 내는 기업들이 무려 열 곳 중에 네 곳이라고 합니다. 기업들 사십 퍼센트가 영업 수익으로 이자를 못 낸다는 거죠. 통계 이래 최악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고금리 저성장 탓에 또 기업 성장성과 수익성 추락을 한 게 원인이라고 해요. 어, 지금 삼겹살 일 인분이 뭐 이만 원 시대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어, 정말로 상황이 안 좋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사지의 그 신체 말단부 사지에 피가 돌지 않아서 이제 마비가 오고 곧 괴사가 일어나서 상황이 더 악화되면 심장은 아무리 튼튼하고 머리는 아무리 커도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경제는 생태계라고 합니다. 어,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정치적인 일에만 매달려 가지고 민생과 경제를 챙기지 않는 거 아닌가 어, 걱정되는데 민생과 경제를 좀 챙기고 관심 갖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 물가가 다른 건 다 오르는데 해괴하게 쌀값하고 한우값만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가 통과시킨 양곡관리법을 거부했는데 이때 당시 정부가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쌀 가격을 이십 킬로그램당, 팔십 킬로그램당 이십만 원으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 후에 쌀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무슨 대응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농협 보고 해결하라고 하는 모양인데 농협이 적자가 커져서 대책을 세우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십팔만 원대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요. 한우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년 전 도매 가격 비교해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소 한 마리를 키워서 팔면 한 마리당 백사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료값은 오르는데 소값은 떨어지니까 한우 농가 지금 다 망하게 생겼습니다. 이 쌀과 이 한우, 이거는 국제 자유 경쟁에 맡겨놓을 영역의 문제들이 아닙니다. 식량 자금 문제는 그야말로 식량 안보 문제라고 지적될 정도로 심각한 중요 의제입니다. 어, 다른 나라들은 농가에 대한 지원을 대대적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농가 지원 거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쌀값, 또 한우값 이런, 이런 걸 방치해서 이렇게 폭락하면 농가가 다 망하게 되고 나중에 식량 전쟁이 벌어질 경우에 대한민국의 안보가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된다라는 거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정부가 즉각 쌀값 안정을 위한 조치에 나서야 합니다. 쌀 재고분에 대한 조속한 정부 매입 필요합니다. 한우 농가에 대해서도 사료 구매 자금 상환 기한 연장이라든지 또 얼마 전에 거부했던 한우법, 어, 대해서, 한우법 등에 대해서 새로운 사고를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 국정이 제대로 운영되는지 참으로 걱정되는 분야 중에 하나가 안보 문제입니다. 일부 보도에 의하면 한미연합사령관 겸 주한미군 사령관 겸 유엔사 사령관인 사령관이 이 대북 확성기 방송에 우려를 표했다고 합니다. 정부는 물론 부, 부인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한미연합사령관 겸 유엔사령관이 정전협정 디엠지 관리 책임을 맡고 있기 때문에 오물풍선 확성기 건이 정전협정 위반인지도 조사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물론 정부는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확성기 건 관련해서 보면 정부가 확성기 재설치해서 대북 방송하겠다라고 결정하고 집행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그 사이에 과연 유엔 사령과 사령부와 협의를 했는지 의문이기도 합니다. 어, 만약에 이 보도가 사실이라고 하면 이 안보 문제에 대해서 주요 축이라고 할 수 있는 한미 간에 이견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거 매우 좋은 상황이 못 됩니다. 가뜩이나 강대강 대치로 한반도 안보가 우려되는 시점이니만큼 이런 측면에서도 조속하게 국방위를 구성해서 현안 파악하고 대응책을 강구해야 됩니다. 지난 구일에도 북한군 수십 명이 중부전선의 군사분계선을 넘어왔다가 되돌아간 일도 있습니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 국회가 역할을 해야 됩니다. 국회가 일을 해야 됩니다. 신속하게 상임위를 구성하고 일하는 국회로 전환되기를 바랍니다. 어, 정부 여당에도 이 정쟁에 매몰될 게 아니고 국정을 책임진 주체로서 책임감 가지고 이런 안보 문제, 민생 문제, 경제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주기 바랍니다. 이 나라 국정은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 힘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책임지고 있다라는 점을 좀 분명하게 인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회의를 잠시 정회하겠습니다.